예, 외사리 수전교에 아, 기가 막힌 풍경이 있습니다. 예, 지금부터 어, 소개를 해볼게요. 와, 예, 충북 괴산군 어, 드라이브를 즐기다가 어, 외사리에서 아, 진짜 예상치도 못한 풍경을 발견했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와, 강 앞에 예, 벽화를 와, 기가 막히게 그려놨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예, 풍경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여기는 충북 괴산 외사리입니다. 외사리. 와, 이 물소리 들립니까? 예, 시원합니다. 예, 이상 충북 괴산 외사리 마을 풍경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많이 많이 괴산으로 여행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